세상을 바꾸는 건 99%의 노력과 1%의 아이디어라 했던가. 수많은 아이디어 속 세상이 원하는 진짜를 찾아 출발해. 특별한 아이디어가 필요한 두 번째 제보자. 최근 미의 전도사로 바쁜 나날을 보낸다는 그녀는 바로 2013년 미스코리아 미 한수민 씨 되시겠다. 꾸준히 운동을 하며 완벽한 몸매를 가진 그녀에게도 고민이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
피부는 뭐 딱히 운동할 방법도 없고 좋은 걸 바르거나 관리를 받거나 하는 방법밖에 없잖아요. 운동을 하면 근육이 생기는 것처럼 피부도 뭔가 운동을 하면 뭔가 바뀌어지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세상 속 다양한 피부 관리법 중 피부 운동에 가장 도움이 되는 방법은 과연 무엇일지 직접 전문가를 찾아가 봤습니다.
진피층을 자극하고 운동을 하면 탄력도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진피층을 자극하라? 이 원리로 피부 운동 방법을 개발한 이가 있다는데.
네, 바로 이겁니다. 예? 바로 이겁니다.
그것은 바로 이 정체불명의 기계? 문어의 빨판과 같은 원리를 이용했다는데 직접 시연해본 결과 정말로 피부가 빨려 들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
네, 일반 기계처럼 생겼지만 이게 피부 운동시켜주는 겁니다.
그래요?
진공을 이용해 피부를 당기는 동시에 밀면서 진피층을 상하로 움직이게 하는 원리라 한다.
잡아주는군요.
그렇다면 과연 어느 정도의 효과가 있을지 평소 잔주름이 많아 고민이라는 주부의 피부 운동 전후를 비교해보았다. 그 결과 입가의 잔주름이 완화된 것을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었고 주름의 굵기에도 변화를 볼 수 있었다고.
이 진피층 안에 결체 조직이라고 해서 탄력에 영향을 주는 콜라겐, 엘라스틴 이런 섬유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으로 인해서 피부의 탄력도가 증가한다고 볼 수 있죠.
쫀득쫀득하고 이렇게 당겨지는 그런 느낌? 뭔가 운동은 되는 것 같은데요?
세상을 바꾸는 아이디어를 향한 여정은 계속된다. 미션 클릭!